Hello. 음, 오늘은 어, 사십칠 스토리 adoption 입양이에요. 음, 입양인데 어, 저는 입양에 관한 그 문화적 차이가 저한테 굉장히 크게 와닿았어요. 어, 저랑 미국에서 엄청 친하게 지냈던 그 닥터 스턴버거라는 간호사 하시는 정말 대단하신 분이 계세요. 나는 그분을 알게 된 것만도 진짜 영광이야. 근데 이제 그분이 어, 어, 그러니까 간호사도 그냥 간호사가 아니고 호스피스 간호사예요. 그러니까 늘 죽음을 맞이해야 되는 그런 환자들을 돌보는 간호사니 어, 마인드가 남다르시겠죠, 그죠? 어, 이제 그분이 이제 결혼을 하셨는데 아이가 없어서 이제 입양을 했어요. 근데 이제 한 아이를 신디라고 하는 한국 아이를 입양했어요. 근데 참 좋은 부모님 밑에서 자랐죠. 신디는 덕분에 비록 입양이 됐지만. 그래서 bar exam 통과해서 검사가 됐어요. 검사가 돼서 나는 신디, 그러니까 이제 신디 그 처음에 그 친구를 데려왔을 때 그 메시지를 보여주던데 강원도 춘천 뭐 이런데 어떤 그 시설에서 이제 데려왔더라고요. 이름도 이렇게 딱 적혀 있고 그렇던데 저는 그래서 신디에 대해서 좀 더 friendly하게 다가가고 싶었는데 신디가 <laughs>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그닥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한국에 의해서 좀 exclude 됐다는 그 느낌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더 이상 다가갈 수는 없었지만 항상 잘 살고 있는 모습 보면서 지금 너무 좋은 가정 이뤄서 너무 행복하게 잘 살고 있어요. 그래서 참 아, 입양이 이럴 수도 있구나. 음, 물론 안 좋은 부분도 엄청 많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제가 본 미국에서 입양은 참 배울 게 많다는 생각. 또 일렌이라는 친구도 있었는데 조카가 한국에 있다면서 주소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 와서 봤는데 만나봤는데 어, 훌륭한 교수님이 돼서 너무 인품 훌륭한 사람으로 성장해서 한국 여성과 결혼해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입양은 제가 꼭 담아보고 싶었던 스토리라서 여기 한번 담아봤습니다. 스토리 한번 같이 볼게요. You know, an adopted daughter, Judy, is anxiously looking for her biological parents. 어, 너 그 입양된 여자아이 주디라고 어, 부모님을 이렇게 낳아주신 부모님을 간절하게 찾고 있대. She's a junior at the Medical School of Indiana University. 아이유 대학의 의대를 다니는 어, 그 주니어 지금 학년이야. 삼 학년이야. 이렇게 됐어요. 어, she was Miss Indiana last year. 작년에 미스 인디애나로 뽑혔대. <gasps> Wow, amazing. A medical student and Miss Indiana?
와, 의대에다가 미스 인디애나라고? Yeah, she was adopted by an American family via the Social Welfare Society one week after her birth. 그녀가 태어나서 일주일 뒤에 그냥 음, 복지재단에 의해서 미국 가정에 입양이 됐대. I'm curious about her foster parents. 그녀를 양육해준 부모님이 궁금해. They encouraged her not to forget that she was a Korean. 그녀가 한국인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도록 늘 어, 고무시켜줬고, while teaching her Korean songs such as Arirang and Santoki. 그러면서 이러한 노래들도 가르쳐 주셨대. 어, it's really touching story. 어, 진짜 감동 깊은 스토리네. I wish her good luck. 아, 그녀가 찾았으면 참 좋겠어. 이거예요. 어, 제가 여기서 지금 어, 한 가지 언급하고자 하고 싶은 거는 ethnic하고 racial이라는 개념이에요. 둘 다 인종의, 민족의 뭐 이런 뜻이거든요. 그런데 그 subtle difference가 있어요. 미미한 차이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거 볼게요. 어, 제 한 선배님이 미국의 교환 교수로 가시면서 아이를 데려갔고 그 아이는 음, 이 년 정도 머물면서 미국이 좋아서 미국에서 교육을 받게 됐어요. 중학교, 고등학교, 뭐 초등학교부터 이제 대학까지 다 다닌 거죠. 근데 그 친구는 한 번씩 한국에 나오면 한국에 대해서 적응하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racial로 보면 Asian이에요. 그런데 ethnic으로 보면, 명사형은 ethnicity예요. ethnic으로 보면 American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의 성장 과정에서 그 기간이 미국에서 많은 시간들을 보냈고 미국의 어떤 그 way of thinking, 사고방식을 많이 소유를 하게 됐고 어 그러면 그의 생각이나 철학이나 모든 가치관 이런 거는 미국식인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럴 때는 얘가 어 그냥 seemingly appearance는 어 그냥 Asian 한국인이지만 ethnic으로 봤을 때는 미국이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이 갭이 조금 애매하긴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언급해보고 나누고 싶었어요. 다음 시간에 사십팔 Stepfather and Stepmother, 계부 계모 하겠습니다. 오케이.